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제가 나눠드린 종이를 보시면 메시지 역으로 우리 같이 번역되어진 게 있습니다. 함께 먼저 읽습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월요일 날 새벽 예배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대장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생명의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들의 내면이 밝아지고 새롭게 되어지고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큰 은혜를 덧입는 그런 한 주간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같이 주일 예배 드리면서 오후 예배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았고요. 정말 지금은 은혜를 베푸시는 기회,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clears throat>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은혜를 구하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을 찾아야만 합니다. 기회를 놓치게 되어지면 찾아도 그 회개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범사에 다 때가 있습니다. 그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이 있는데 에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에서에게 하나님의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는 장자의 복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지를 못하고 야곱이 장자권을 내게 팔으라고 넘겨주라고 계속 그렇게 한 요구를 할 때 깨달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깨닫지를 못하고 팥죽 한 그릇에 그것을 바꾼다고 그래서 그래 그럼 너 가져라 하고 팥죽을 받아 먹고 장자권을 야곱에게 넘겨줬다고요. 그리고 그래서 막상 장자 축복을 받을 때 야곱이 가서 받으니까 아버지는 에서를 주려고 했지만 이미 에서는 장자권을 팔았거든요. 응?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야곱은 사실은 장자권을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그러고 나서 축복받은 다음에 돌아와서 나에게도 복을 달라고 통곡하고 울었지만 그것은 돌이켜지질 않았어요. 여러분들 인생이 완전히 바꿔졌단 말이죠. 오늘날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 교회 안에 들어와 있을 때가 우리가 회개할 때이고 돌이킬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때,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가 회개할 때거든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마지막 순간까지 정말 성공적인 회개가 되어지기만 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 될 겁니다. 네? 회개는 사람의 작품이 아닙니다. 사람이 하는 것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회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이것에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발견하면 회개해야 되겠다는 결단과 회개를 도와달라고 하는 간청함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것을 달라고 요청하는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축복의 문을 여는 길입니다. 그래서 회개 없이 사실 축복받으면 물질적인 축복을 받거나 자녀들이 잘 되는 축복을 받게 되어지면 오히려 그것이 그 사람을 어렵게 만드는 그것이 되어질 수가 있어요. 회개가 먼저 선행되어져야 축복이 축복다워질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회개를 할 때 실제로 마음의 눈이 열려서 영적인 세계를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을 얻어 누릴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 정말 회개한 성도들이 세워지기를 원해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의 직분을 받아가지고 아주 골치성 있는 사람들이 되어질 가능성이 너무 많거든요. 지금 우리나라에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국회에 들어가가지고 직분받은 사람들이 장로들, 집사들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회개하지 않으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잖아요. 우리가 정말 회개하는 사람이 축복받는 사람임을 믿습니다. 자기 자신을 회개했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교회 생활을 보면 회개한 모습이 보이질 않을 때 정말 그런 소리를 듣는 사람들을 당황하게 한단 말이에요. 저 사람이 회개한 거 맞아?
응? 그러니까 말과 행실이 달라요. 회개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돌이킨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 앞에서 살지 않고 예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의 신약 사도행전을 보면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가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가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지 분별하라, 판단하라 라고 얘기를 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핍박자 사울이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진 것은 여러분들 회개를 통하여, 회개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졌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회개가 축복의 문으로 들어가는 하나의 통로이자 하나의 문이라고 분명히 저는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선물. 그래서 우리가 회개한 사람은 뭔가가 변화가 있어요. 변화가, 내면의 변화도 있지만 그의 삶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행동으로 전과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회개를 했는데 전과 똑같다. 똑같다. 그것은 말로만 회개한 것이지 삶이 바꿔지지 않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의 삶이 그의 회개를 이게 뒷받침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말 우리가 이 회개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온전하게 이룬 자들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붙잡혀 쓰임받는 그런 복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우리가 몇 가지 제가 회개가 아닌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회개가 아닌 것, 그리고 그 다음에 회개인 것을 이번 주 중에 쭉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자신들을 바르게 세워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하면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또 예배에 참석한다고 해서 다 회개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사람 교회 다니는데요. 예배 참석하는데요. 보면 그 사람 교회 다니면서 기도도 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실은 그런 것은 외적인 행위에 속한 것이고요. 회개는 내면의 변화를 가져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신 것과 그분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신 것, 예? 그것을 입으로 말할 뿐만 아니라 그분을 의식하면서 그분이 나에게 합당치 않다라고 하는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고 거기서 돌이켜야 되거든요. 돌이켜서 방향을 바꿔서 그래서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회개란 말이죠. 그래서 회개를 가리켜 이 유턴하는 거라고 얘기하거든요. 유턴하는 거예요. 내가 가던 길에서 이거 잘못됐네. 그러면 우린 가다가 차를 가지고 가다가 잘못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유턴을 해서 돌아와야죠. 돌아와서 바른 방향으로 그래서 가는 것. 그래서 확실히 방향 전환이 되어져야 돼요. 방향 전환이 되어지는 것을 회개를 한다. 응? 요한계시록의 3장에 보면은 사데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7교회 중에 하나인 사데교회가 있는데, 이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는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거기 지적하시기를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는데 산 것이 아니라 실상은 죽은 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거기 계시록 3장 3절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디서 받았으며 어디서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뭔가를 들었고 받았어요. 말씀을 받았다고, 깨달았다고요. 근데 깨달은 것, 머리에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절대 그 사람 회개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응? 여러분들, 우리가요, 예수 믿는 성도들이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되어지면 자칫 잘못하면 당나귀 귀를 가질 수가 있어요. 당나귀 귀가 큽니까? 예, 큽니다. 머리보다 위에 솟아오르거든요. 멀리서 나오는 소리들을 잘 감지하려고. 그래서 그것은 귀가 열렸고 크은 것은 좋은데 당나귀가 특징이 뭐죠?
힘이 장사예요. 힘이 장사해서 큰 짐들을 잘 옮겨요. 그래서 일을 하기 시작하면 일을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주인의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말을 듣도록 훈련시켜야 되고, 고집이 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들의 내면에 자기 고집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방식이 있다고. 그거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방향을 따라서 같이 가야 되는데, 아, 성경은 그렇게 했어도 나는 이대로 갑니다. 여러분들, 자기 고집이 있는 사람은 세상 말로 삶이 어렵습니다. 삶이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 돌이키게 하려고 얼마나 힘들게 일을 하시는데도 돌이키지 않아요. 응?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기질, 우리의 내면의 기질조차도 바꿔줘야 돼요. 바꿔줘야 돼요. 육체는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끝장내야 될 뿐만 아니라 나의 어떠함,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스타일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응? 그래서 우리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셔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나 자신을 벗어버리는 것은 마치 우리가 허물을 벗듯이 벗는 거거든요. 시골에 사신 분들은 알아요. 바다, 이게 냇가에 가면 가재가 있어요. 가재가요. 평상시에는 단단한 껍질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시기가 되어지면 껍데기가 물렁물렁 물렁물렁 해요. 그때가 가장 위태로울 때예요. 다른 것에 공격을 받으면 자기를 보호할 수 없어요. 근데 물렁물렁 할 때는 변화될 때예요. 그 껍데기를 벗어버리게 하기 위해서 몸 전체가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껍데기를 딱 벗으면 그런 모든 것들의 크기가 달라진다고요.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스타일을 깨버릴 수 있어야 돼요. 자기의 생각을, 자기의 삶의 방식을 과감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깨버리겠다. 이것에 대한 믿음의 도전이 있어야 돼요. 도전이 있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 변화를 겪기를 즐겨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나이가 드신 분일수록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젊은 청년들은 상당히 좋아요. 왜냐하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과감하게 뛰어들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이 변화가 있고 소망이 있는 거죠. 근데 나이가 조금 들면요, 자기의 스타일을 변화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젊은 청년들을 통해서 목회를 해보니까, 응? 젊은 청년들은 과감하게 변화되더라. 과감하게 변화돼. 그래서 그분이 그 사실을 알고 나는 젊은이들과 함께 목회를 하겠다. 실제로 그분 교회에 나이 드신 분들이 찾아오셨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용기를 보시고 나에게도 도전이 되게 해가지고 찾아오셨는데 그 목사님이 정중하게 거절했다는 거예요. 찾아오시는 저희 교회는 청년들을 원하지 나이 드신 분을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굉장한 도전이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그러니까 청년들이 막 모여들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내가 고정관념으로 나를 딱 그 고정관념 속에 나를 가둬두시면 안 되고, 이 단단하게 굳어있는 내 스타일을 과감하게 깨야 돼요. 깨셔야 돼요. 응? 나는 변화되리라. 아멘. 나의 어떠한 부분들을 깨트리라. 이거요. 독수리가 여러분들, 독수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날개이고 부리입니다. 부리. 근데 부리로 가서 쪼잖아요. 이 뜯고 하다 보면 이게 낡아지거든요. 그러면 낡아지면 어떻게 되죠? 어? 딱 이게 낡아지면 이거 죽는 수밖에는 없어요. 근데 그것을 새롭게 되게 하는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기가 쓰고 있던 부리를 바위 같은 데다 탁 부딪혀가지고 깨는 거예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게 자기 부리를 가다 바위에다 깨가지고 깨진다? 저절로 벗겨지는 게 아니라 가서 깨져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그건 굉장한 위험이죠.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독수리는 죽어야 돼요. 그래서 죽을 것을 선택하느냐, 죽을 각오를 하고 가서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리가 깨져요. 그러면 새로운 부리가 거기서 나와서 그것이 그 독수리를 새롭게 삶을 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나는 충분히 많은 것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스타일에 갇혀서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나를 깨시기를 바랍니다. 과감하게 나의 습관을 깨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자아를 깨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잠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물로 침례받은 것이 나를 구원한 것이라고, 또 나를 내가 회개한 것이라고 절대 그렇게 말할 수 없어요. 예? 우리가 여러분들 이미 아시잖아요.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이 전도될 때 거기서 마술을 하던 마술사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보니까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생생한 실제적인 기적을 보니까 자기는 속여서 눈속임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고 그렇게 하는데 이 빌립 집사님은 하는 게 너무너무 놀랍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하던 것을 일단 내려놓고, 그리고 빌립이 전하는 예수를 믿게 되고, 그 다음에 말씀도 배우면서 가서 침례를 받았단 말이죠. 근데 그가 마음에 돌이키는 회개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의 본성이 드러나잖아요. 예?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와서 성령 받게 하는 것을 보고 더 놀라서 주머니에 자기 돈을 다 꺼내가지고 돈 주면서 나로 하여금 그것을 나에게 주어가지고 나도 내가 기도하는 사람마다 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나에게 좀 그것을 팔라고 요청하는 이 세속적인 그가 가지고 있는 그의 세계관이 변화가 안 됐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나의 어떠함을 과감하게 깨자. 응? 하나님의 말씀에 부딪혀서, 하나님 말씀에 부딪혀서 하나님 내가 깨져야 되겠습니다. 응?
자, 또 하나는 여러분, 집회에 참석을 해가지고 설교를 듣고 또 설교를 듣고 병이 고침을 받았다. 기도와 도움을 받아서 했더니 병이 고침을 받았다. 그 병 고침 받은 그것이 내가 회개한 증거다. 절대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얻기 위하여 병을 고쳐 주시기도 하거든요. 병을 고침을 받았다고 한 그것이, 고침 받은 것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표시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분명한 방향 전환이 있어야만 합니다. 응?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10명의 문둥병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기 위해서 가다가 병 고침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아서 9명은 각자가 자기 길로 다 갔어요. 한 명이 예수님에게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예수님의 발에다가 입 맞추면서 감사를 표했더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한 명밖에 돌아오지 않았느냐? 라고 하시면서 나머지 9명은 어디에 있느냐? 라고 9명을 찾으시고 그 돌아온 한 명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고 하시면서 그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해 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치료가 우리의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육신의 치료는 여러분들 하나의 우리가 주께로 돌아오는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축복 속의 하나일 뿐이지, 그것이 병든 자가 고침을 받았다고 해서 그것이 내가 하나님께로 돌이킨 것이다 라고 해서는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요번 주간에 하나님이 회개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 가정에 부어주시고 우리 교회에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의 임재하심 속에 회개의 영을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내가 나의 모습을 몰라요. 내가 교만하다는 걸 모른다니까. 말로는 교만하다는 걸 말해요. 근데 교만함을 벗어버리지를 않고 있다니까. 응?
그래서 우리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환상을 통해서나 또 계시를 통해서나 꿈을 통해서나 나의 모습을 하나님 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께로 나오지 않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꿈이라도 꾸게 해주셔서라도 하나님을 찾아 나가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여러분들 교회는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진정한 하나님을 찾아서 진정한 하나님 말씀을 믿느냐 말이죠. 믿는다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지요. 돌이켜야지. 방향 전환이 이루어져야지요. 기도 안 하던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응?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하셨어요. 스스로 속이지 마라. 너 자신을 속이지 마라. 그 다음에 말씀하기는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 사람에게 속지 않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에게 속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정직한 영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분명하게 여러분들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것을 거둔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여러분들 진정으로 뜻을 정해서 하나님 지금 제가 올해 이 땅에 살면서 가장 값진 이 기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께로 내가 돌이키겠습니다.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특별히 이번 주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면 이런 기도하면서 영혼 구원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교회로 인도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붙여주심을 따라서 이야기를 하고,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치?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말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느냐 안 오느냐는 우리가 말을 했는데 오면 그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이고 안 오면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가 시간 되어지는 대로 우리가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